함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백구십사 쪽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십이 절 읽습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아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나갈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coughs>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혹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사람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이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아멘. 어, 어제 우리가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을 함께 보았죠. 어, 교회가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또 성령 충만한 가운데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부흥의 열기가 막 더해져 가고 고조되어 가지고 고조되어 가고 있는 그때에 그 상황 가운데서 갑자기 어, 이 좋은 분위기에 찬물을 껴안는 그런 사건이 일어난 것이 <coughs> 우리가 어제 보았던 아나니아와 삽비라, 아, 삽비라 사건 아닙니까? 아, 근데 그 후에 그 일이 있고 난 후에 어제 이제 본문 끝에 십일 절에 보면은 어, 성도들이 그 일, 그 된 일로 인해서 크게 두려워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부가 이제 실려 나갈 때, 죽어 나갈 때에 큰 두려움이 이제 교회에 임하게 된 것이죠. 어, 그 두려움이 어떤 두려움이겠습니까? 아, 정말 하나님이 교회와 함께 하시는구나. 거룩한 두려움이겠죠. 여기 이 교회 공동체가 그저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한 사람들이 모여 있는 것 같은데, 그런데 바로 여기가 하나님 계신 곳이구나. 여기가 하나님의 전이구나. 그런 거룩한 두려움, 그런 큰 두려움 가운데 성도들은 사로잡혔던 겁니다. <clears throat> 어, 그리고 그 다음에 교회가, 교회에 이제 일어난 일을 보면 그렇게 큰 아픔이 있었지만, 어, 교회가 그 일을 통해서 거룩을 지키고 교회의 성결을 회복해내니까 그 이후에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교회 안팎으로 일어나게 된 겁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십이 절 보니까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어, 민간의 표적과, 그러니까 표적과 기사가 성령의 권-, 권능과 역사하심이 풍성하게 드러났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교회 밖에, 교회 바깥에서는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병자들을 침상채 들고 와서 베드로가 지나갈 때 그 그림자만이라도 좀 덮이길 바라고, 그렇게, 어, 수많은 병자들, 귀신 들린 자들이 치유되고 회복되고 변화되는 것, 새로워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일어난 겁니다. 어, 여러분, 우리 교회도, 우리 공동체도 이런 기적과 치유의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참 많은 성도들이, 이렇게 성도들 보면요, 참 많은 성도들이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이 어떤 질병으로 많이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어, 성도들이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은혜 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는데 이것이 그냥 성경에 기록된 그때만 일어난 일이 아니죠. 오늘도, 어, 동일하게 교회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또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일하시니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 주셔서 정말 우리가 모일 때마다 예배와 기도를 통해서 더 많은, 더 풍성한 회복의 역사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길 바람, 바랍니다. 어, <laughs> 그런데 어, 여러분, 이런 기적이 일어난 시점을 한번 보면요. 언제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이 나타났는가? 이 시점을 보-, 보면 아나니아 사건을 통해서 이후에, 아나니아 사건 이후에 교회가 점점점, 어, 교회가 더욱 정결해지고 난 이후에, 교회가 더욱 성결해지고 거룩해진 이후에, 교회의 그 거룩한 능력을 회복한 이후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회복의 은혜가 교회 가운데 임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어, 여러분, 교회와 성도의 능력은 거룩입니다. 거룩. 많은 경우에 우리의 죄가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고 있어요. 하나님 거룩하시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역사하시기 위해서는 우리의 죄가 불태워져야 됩니다. 우리의 죄가 사라져야 돼요. 성령은 거룩한 곳에 임하시고 거룩한 곳에 거니시기 때문에 성령은 절대로 아나니아와 삽비라 같이 있을 수 없어요.
여러분, 교회 안에 죄가 있는데 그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하실 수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죄는 우리가 그냥 뭐 안타까워하고 막 후회하고 거기서 그쳐서는 안 됩니다. 끊어내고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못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혹 내가 불순종하고 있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다시 순종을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을 해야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 교회 공동체 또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의 삶, 삶 가운데 역사하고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참된 경건을 회복해야 거룩한 능력이 공동체의 거룩한 열매로 맺혀지게 되는 것이죠. 어, 그렇게 교회가 이제 거룩한 능력을 나타내자 오늘 말씀에 보면 그 결과 어떻게, 그 결과가 어떻게 드러나냐. 오늘 말씀 보니까 십삼 절에 보니까 십삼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믿지 않은 사람들이 이 교회를 칭송하긴 하나, 그러나 믿지 않은 사람들이 교회를 가까이 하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 이 말씀 한번 좀 주목해 보면요. 왜 그렇게 했겠습니까? 왜 그렇게 했겠습니까? 적어도 교회가 어떤 곳인지가 선명하게 드러난 겁니다. 교회가 어떤 곳인지 믿진 않지만, 그들이 신앙 안으로 들어오진 않지만, 아, 교회가 어떤 곳인지를 분명하게 그들 본 것이죠. 어, 그냥 교회 나와서 그냥 뭐 무슨 세상에서 생각하는 것처럼 무슨 친목 도모하고 뭐 장사도 뭐 하고, 뭐 예전에 왜 젊은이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연애하려고 교회 오고. 어, 그러니까 세상에 그냥 연, 어느 다른 그냥 다, 다른 어떤 여느 단체나 어떤 세상의 어떤 모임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지 못하는 거예요, 교회를. 교회 안에 이 아나니아와 사건을 통해서 이 거룩한 능력이 나타나고 또 성령의 권능과 표적과 기적들이 나타나는 것을 보면서 사람들이 두려움 가운데 믿지는 않아도 교회를 함부로 생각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결과 믿지 않는 자들은 교회와 두려움 가운데 일정한 거리를 두고 지냈다는 거예요. 상종하지 않았다는 것이 뭐 아유 뭐, 뭐 싫어했더라, 꼴도 보기 싫다 이런 뜻이 아니라 일정한 정도의 거리를 두었다는 거예요. 교회를. 교회를 바라보면서. 여러분, 교회는 그런 이런 곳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당연히 누구에게나 열려 있어요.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죄 용서를 받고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교회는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참 생명과 하늘의 소망과 이 믿음을 위한, 이 믿음을 위한 것이 아닌 다른 목적을 가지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계속해서 교회 나오면서도 이 세상의 어떤 생각과 세상의 어떤 마음과 태도가 달라지지 않, 않, 않은 채 그냥 좋은 게 좋은 거 아니냐. 여러분, <coughs> 그렇게는 교회, 그렇게는 교회에 붙어 있을 수도 없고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교회는 거룩한 증거들을 드러내야 합니다. 그냥 세상에서 하던 대로 그냥 불의하게 그냥 살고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세상에서 하는 대로 행동하고 세상에서 하는 것처럼 말하고, 여러분 그런 세상의 방식대로 교회에 와서 아무렇게나 행동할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 그렇게 교회가 그렇게 돼서는 안 되고요. 누구든지 환영하고 누구든지 영접하지만 그러나 거룩한 공동체 안에서 거룩한 두려움을 가, 가지고 이 마음이 달라지는, 마음이 달라지는 그런 역사가 교회 안에 있어야 되는 것이죠. 교회는 사람들을 하나님 말씀 앞에 서도록 계속해서 도전해야 됩니다. 뭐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그러면 안 되고요. 마음이 편한 것이 여러분 다 좋은 것이 아니라 어떤 면에서 영적인 어떤 불편함과 두려움을 가지고 정말 거룩하신 그 하나님 앞에 서도록 그렇게 교회는 사람들을 이끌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 안에 경건의 능력이 회복되어서 정말 치유되고 회복해야 될 영혼들이 고침을 받고 주님을 만나고 삶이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그런 거룩한 은혜들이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더 풍성하게 드러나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교회가 부흥하고 막 성장하고 있을 때 마귀가 가만두지 않죠. 악한 영들이 가만두지 않죠. 다시 고난과 박해가 교회에 찾아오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요. 교회와 사도들이 그 백성들의 사랑과 지지를 받고 칭송을 받으니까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이제 시기심이 가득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사도들을 옥에 잡아서 그들을 이제 가둔 것이죠. 감옥에 가둔 것입니다. 어, 여러분 그런데 <clears throat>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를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사단이, 사단이 아무리 뭐 박해하고 핍박하더라도 어, 하나님께서 그 종들을 지키시는데 말씀에 보면요, 기적이 일어난 거죠. 분명히 감옥에 가뒀는데 이 지키는 자들이 뭐 안에 재수가 있는지 뭐 없는지 탈출했는지도 모르게 그렇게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도들을, 감옥 안에 있던 사도들을 구원해 내신 겁니다. 어, 그러니 어, 이 일, 이 일을 보면서 아마 교회와 성도들도 많이 놀랐겠죠. 분명히 감옥에 갇혔는데. 근데 그 풀려난 사도들 보면서 아마 교회와 성도들도 놀랐겠지만 이 일을 겪으면서 사도들 자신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천사가 나타나서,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옥문을 열고 모든 매어진 것이 풀어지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감옥에서 나오고 구원을 받은 이 사도들이 그 일을 경험하면서 얼마나 더 놀랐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들이 감옥에서 나오고 구원을 받는데, 근데 천, 천사들이 사도들을 감옥에서 구출해내서 오늘 말씀 보면요, 어디로 데리고 가면 또 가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해요.
어, 지금 방금 복음을 전하다가 이들이 잡혀가고 감옥에 갇히게 된 거 아닙니까? 그러면 감옥에서 건지, 건지셨, 하나님께서 건지시면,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그들을 건지시면 어디 뭐 안전하고 피할 수 있는, 고난을 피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곳으로 데리고 간 것이 아니라 또 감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곳으로, 그 현장으로 그 일을 하다가, 복음을 전하다가 그들이 핍박을 받고 고난을 당하고 감옥에 갇히게 됐는데, 근데 또 그 일을 하라고 주님께서는 명령하시고 그곳으로 사도들이 보내지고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 그러니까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사도들을 그 감옥에서, 그 고난 가운데서 구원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너희들 고생 많이 했으니까 이제 앞으로 걱정하지 말고 두 다리 뻗고 잘 살아라. 이게 아니라 고난을, 다시는 고난을 안 만, 안 만나도록, 그게 목적이 아니라 주님이 맡기신 그 일을 계속하도록, 주님 주신 그 사명과 복음을 전하는, 전하는 이 생명의 사역을 계속 할 수 있도록 주님은 그 고난 가운데서 사도들을 지키시고 돕고 살리셨던 겁니다. 여러분, 그럴 때에 한번 사도들의 반응을 한번 보세요. 한편으로 사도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아니, 숨도 돌릴, 돌릴 틈이 없이 복음 전하다가 고생고생하고, 어, 복음 전하다가 그렇게 고생을 하고 감옥을 가게 됐는데 거기서 나왔는데 또 복음을 전하라고 하니 사도들의 마음이 좀 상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상황 가운데서 너무하다 좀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혹? 여러분, 그런데 오늘 사도들의 반응을 보면요, 그 말을 듣고 이십일 절에 보면, 이십일 절에 보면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듣자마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새벽에 나가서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계속합니다. 얼마든지 조금 상황이 잠잠해지면, 조금 상황이 누그러지면 그때 다시 하겠습니다. 얼마든지 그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도들은 조금도 지치, 지체하지 않고 또 잡힐 줄 알지만, 어쩌면 생명의 위협을, 생명, 생명을 잃게 될 일일 줄도 알지만, 그러나 주님 말씀하신 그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일에 사도들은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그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한번 이 사도들의 그 마음 중심이 한번 어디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고난이, 삶의 고난이 있냐 없냐, 이게 관심이 아닌 거예요. 내 몸이 편하냐 안 편안하냐, 이게 관심이 아닌 겁니다. 오로지 사도들의 관심은 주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기쁨을 알고, 주님의 일에 내가 쓰임받을 수 있다, 헌신할 수 있는, 어, 주님의, 주님의 일에 쓰임받을 수 있, 있다라고 하는 그 영광, 그 기쁨을 알고, 사도들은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이른 새벽에 주님이 원하시는 바로 그 일을, 맡겨주신 그 일을 기쁨으로 그렇게 순종하며 헌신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통 우리의 감정에 치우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우리의 형편에만 몰두하면서 살아갈 때가 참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늘 어디에 초점을 맞추냐면 기도했더니 감옥에서 나오고, 기도했더니 문제가 해결되고, 기도했더니 고난이 사라지고, 우리는 늘 여기에 나에게 이렇게 초점이 맞춰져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초점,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초점은 우리의 사명에 있습니다. 사명. 제가 전에 이 본문, 이 말씀을 가지고 금요일날 설교하면서 제가 그 말씀 드렸어요. 우리의 수명은 우리의 건강 나이가 아니라 사명 나이다. 사명 나이. 우리의 수명은. 사명이 있으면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것이고, 사명이 있으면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과 재원과 돕는 사람들과 사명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살리시는 겁니다. 얼마 전에 신명기 말씀 봤지만 모세가 백이십 세가 되도록 눈이 흐리지 않았다고 그랬어요. 눈이 흐리지 않고 백이십 세가 됐는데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럼 너무 건강한 거잖아요. 저보다 더 건강한 것 같아요. 저는 막 눈이 흐려갖고 보이지도 않는데 백이십 세인데 그랬다는 거예요, 모세가. 그러면 건강하게 잘 살아야죠. 그런데 모세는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가잖아요. 주님이 부르셨어요. 모세는 죽음을 맞이합니다. 주님 부르셨어요. 건강하면 살아야죠. 그렇게 건강한데. 근데 사명이 딱 끝나니까 주님 모세 부르신 겁니다. 사명이 딱 끝나니까. 여러분, 사명에 집중하고 사명에 초점을 맞추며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실 수 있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풍성하신 도우심을 경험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내 안위, 내 평안, 내 형통, 그냥 삶에, 내 삶에 잘 되는 거, 여기에 온통 관심을 두고, 두고 살면, 여러분, 그러면 여기에 우리가 초점이 맞춰져 있으면 순종하지를 못해요. 주님 말씀 앞에. 그냥 평상시에는 적당히 그냥 순종하는 것 같다가도 결정적인 순간에 결국은 뒷걸음질 치게 되어 있습니다. 나에게 맞춰져 있으면. 여러분, 아브라함 보십시오. 주님 말씀하시니까 일찍이, 일찍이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출발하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예비하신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다른 게 아니라 주님 우리에게 순종, 순종을 기대하세요. 순종을 보기를 원하세요. 순종만큼 주님을 기뻐하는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새벽에 그 복음을 전하러 나갔던 그 사도들의 그 마음과 중심, 너 아침 일찍 새벽에 나가라 뭐 주님 그렇게 명령하신 거 아니잖아요. 가서 복음을 전하라 말씀하셨을 뿐인데 새벽에 해가 뜨자마자 그렇게 새벽에 나아가서 사람들 앞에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맡겨진 사명을 감당했던, 기쁨으로 감당했던 그 사도들의 그 마음과 중심, 그 영성이 우리 안에 회복되기를 바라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영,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의 목적이기 때문에 주님 말씀하시면 언제든지 내 형편, 내 상황 그거 돌아보지 않고 주님 앞에 맡기고 주님 명령하신 그 일에 우리가 즉각적으로 기쁨으로 순종하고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